안녕하세요, 리아예요. 오늘은 제가 애플워치 unboxing을 해보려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요. 외출하기 전에 애플워치가 마침 딱 도착을 해가지고 같이 unboxing을 해보려고 합니다. 전부터 진짜 진짜 갖고 싶었는데 계속 망설이다가 제 손에 드디어 넣게 되었습니다. 애플 스토어에 가서 찾아도 보고 직접 차보기도 하고 했는데 애플워치 SE의 40mm 나이키 버전 같이 한번 unboxing을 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온라인몰에서 구매를 해서 SE랑 동일한 가격에 끈도 같이 포함돼서 주문이 되었습니다. cellular는 안 했고 전 GPS 버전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얌얌. 반딱반딱해서 벌써 기대가 됩니다. 두 개로 나누어져 있고 해외 배송되어가지고 오래 걸린 편이었어요. 한 10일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이거는 스포츠 밴드. 애플워치를 가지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운동을 할 때 운동량을 정확하게 측정을 하고 싶어서 구매를 했던 이유도 있고 특이하면서 심플한 그런 걸 원했기 때문에 끈도 포함된 구성품으로 구매를 했었고, 이거는 본품인데 기능을 거의 아예 모르기 때문에 한번 뜯어서 연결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작고 귀여운 느낌이 납니다. 끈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끈, 찍찍이 끈. 이게 근데 밤에는 약간 야광처럼 빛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켜볼까 해요. 제가 보호 필름을 아직 안 사가지고 일단은 꾹 누르고 있습니다. 응? 충전을 시켜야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안에는 충전 케이블? 애플워치 충전 케이블은 특이한 케이블로 되어 있네요. 이런 신기. 그래서 이렇게 케이블 되어 있고 아마 이렇게 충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껴서 이렇게 키니까 갑자기 전원이 켜졌어요. 이렇게 차니까 가까이 대달라고.
오, 신기해. 운동 경로 추적 활성화 확인. 이렇게 됐어요. 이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 오! 암호 생성. 이렇게 1일 움직이기. 이것도 해놨고 1시간. 이건 뭔지 모르겠어. 나이키 러닝클럽 심박수랑 긴급구조. 일단 설치를 다 해놓겠습니다. 지금 동기화가 너무 느려가지고 며칠 정도 사용을 하고 알려드리러 올게요. 그러면 여기까지.